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지유 박기범입니다.
의사지유 신혜인입니다.
또 만났네요, 원장님.
네.
네.
오늘은 그 입술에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주면서 이렇게 화사한 미소를 가지게 해주는 입술 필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술 필러 확실히 많이 찾는 시술이기도 하고 또 트렌드도 많이 타는 시술인 것 같고, 그래서 2023년에 입술 필러 트렌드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2023년의 트렌드면 확실히 요즘에는 예전과는 입술 필러를 맞으시는 분들이 경향성이 많이 달라졌어요.
네. 그쵸.
예전에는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높이의 비율을 생각을 해서 그대로 맞춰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그쵸. 뭐 예를 들면 1대 1.5로 한다라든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본인이 가진 얼굴과 그다음 입술 모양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입술 필러를 원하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20대, 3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에 잠깐 유행했었던 여기 새부리 모양, 그거는 이제 한물 갔고요. 요즘에는 좀 자연스럽게 윗입술은 살짝 M자 모양이 되면서 윗꼬리 살짝 올라가고 아랫입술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주는 그런 입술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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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40대 이후 분들도 입술 필러를 많이 맞으러 오시는데 나이가 들면서 윗입술이 많이 얇아져요.
네.
윗입술이 얇아지면 이제 인중이 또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쵸.
동안의 요건 중에 하나가 인중이 짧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셔가지고 인중을 좀 짧게 보일 수 있는 윗입술에 볼륨을 주는 그런 시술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네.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입술이 굉장히 얇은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은 고집이 세 보이고 성격이 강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입술에 자연스러운 볼륨감만 주는 그런 시술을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필러 외에 입술을 디자인할 수 있는 시술이 있을까요?
사실 필러 말고는 입술을 디자인하거나 입술에 볼륨을 줄 수 있는 시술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입술 필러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입술 필러 시술 방식에 대해서 박 원장님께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표재성 신경들이 많이 분포하고 혈관도 많이 분포하는 부위다 보니까 일단 좀 아파요.
맞아요.
마취크림을 충분히 바르고 대기를 하셨다가 하셔야 되고, 마취크림 발라도 좀 아프다. 근데 이건 사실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거긴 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주사로 선형주입법으로 시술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아랫입술 같은 경우는 뭐 한 4-5포인트에서 뭐 7, 8포인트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볼륨을 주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윗입술 같은 경우는 이 선을 좀 따라서 하이라이트를 주는 개념으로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하고 있고요. 또 요 끝에 이제 부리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는 선택적으로 이제 모양을 원하시는 방향에 따라서 양을 바꿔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좌우의 입꼬리 같은 이 위쪽에 볼륨을 넣어주면은 이제 입술이 좀 뒤집어지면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그런 자연스러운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꼬리 필러라고 하면은 이 아래쪽에 넣어서 올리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입술 위쪽에, 입꼬리 쪽에다가 넣으면 거기서 어떻게 보면 입술이 뒤집어지면서 네,
네, 맞아요. 여기를 조금 무겁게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이게 눌러주는 거죠.
네.
네.
입술 필러를 시술을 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과교정이 되지 않고 볼륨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고 또 비대칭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아, 그쵸. 네.
원장님, 그러면 입술 필러를 맞았을 때 무조건 원하는 모양으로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사실 입술 필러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영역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딱 어떤 사진을 찍어서 오셔가지고 난 딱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해서 기대치를 거기에 갖고 오시면 이제 그렇게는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좀 힘들죠.
네, 사람이 타고난 해부학 구조가 다 다른데 이제 그거를 갑자기 이렇게 바꾸면 안 된다.
네. 네.
타고난 베이스 안에서 이제 개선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항상 강조드리는 게 본인이 가진 틀이 중요하다.
예. 예.
이 틀 안에서 개선을 하는 것이 입술 필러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또 그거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필러 이제 녹이고 시술을 해야 되냐. 기존에 하신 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laughs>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개인차가 큽니다. 완전히 새로운 모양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녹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입술에 필러가 너무 많이 남아있는 경우에 입술 필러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오히려 인중이 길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저는 녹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녹이고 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녹이는 거 자체가 아프기도 하고 멍도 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오셔서 상담 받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입술 필러가 오래 유지되기 위한 방법은 있나요?
자주 쓰는 부위가 좀 빨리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입술은 저희가 뭐 먹어야 되고 잘 쓸 수밖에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뭐 입술을 쓰지 마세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단단한 물성의 필러를 쓰면 확실히 좀 유지 기간이 오래 가요. 이제 너무 부드러운 물성의 필러 같은 경우는 뭐 시술하기도 편하고 직후에도 예쁜데 너무 빨리 빠져버리니까 문제가 되고, 조금 단단한 것을 이제 저희 찾아서 하고 있는데 유지도 잘 되면서 모양도 잘 잡고 시술은 조금 힘든 감이 있지만 그래서 단단한 물성의 필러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맞아요. 네.
의사지유.
자, 오늘은 2023년 입술의 트렌드와 입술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뭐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입술 필러는 무조건적으로 볼륨을 많이 주거나 트렌드에 따라가기보다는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입술을 디자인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